돼지 불고기. 동해바다 날씨는 쌀쌀하고 바람도 좀 있고 파도도 하얀색에 멋있습니다. 수산시장 내부입니다. 여기 곰치가 도치가 살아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문어도 있고 게, 대구, 임연수, 도치, 홍게. 24년도 1월 17일 7시 35분 속초 앞바다. 고기 잡는 배들이 불도 반짝이고 해 뜨기 바로 직전인데 구름이 껴서 볼 수 있을지. 날씨는 따뜻하고 바람도 없습니다. 해가 구름에 가려 있어. 1월이라 설악산에 눈이 많이 덮여 있어. 이쪽으로는 뒤에 눈 덮인 산 설악산. 앞에 횟집 정말 많습니다. 생존 어떻게 하는지. 큰 숙소들 라마다 포함해서 오늘 바다는 잔잔함. 많이 바뀌었습니다. 대포항. 외홍치항 횟집들. 외홍치항 둘레길 걷는 곳, 시작하는 곳. 이런 둘레길 파도도 많이 치고 있고, 둘레길에서 바라본 숙소 구름 모양이 요상합니다. 이쪽은 바위들이 많이 있어. 고기 잡는 배들도 많이 떠 있고. 배에서 보니까 속초 시내 모습, 영금정도 보이고 조도도 보이고, 거의 끝인데 파도도 치고. 공기를 돌아다 보면 롯데 리조트가 보이고, 이 바위에는 돈을 많이 던져놨습니다. 거의 끝. 왼쪽은 모래 해수욕장, 이쪽은 바위들이 산지에 있고, 속초 시장 지하의 횟집에서 모둠회가 여러 가지로 나왔는데 <laughs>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장도 나왔고 회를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사람은 이쪽에 별로 없네. 점심이라 그런가. 마지막으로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영금정.
속초 등대 전망대. 등대 올라오니까 전망 좋습니다. 저 산 위에는 눈이 내리는 것 같은데. 등대 맨 꼭대기에 올라왔더니 저쪽은 눈이 오고 바다는 잔잔합니다. 등대에서 보는 속초 시내 풍경. 동명항, 영금정, 그 바다. 영금정 가는 길. 추우니까 사람이 없네. 속초 전망대, 파도, 바람소리, 동명항과 설악산 눈 오는 모습. 바다 옆은 전부 횟집. 속초의 해안 도로를 걸으면서 이곳에서 많이 팔리는 홍게. 속초에 높은 건물이 많이 들어와서 밤 조명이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속초 대관람차, 속초 해변. 둘째 날은 구름이 많이 껴서 해 뜨는 거는 볼 수 없고 바다에 떠 있는 고기잡이 배들이 불빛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파도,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오늘은 파도가 좀 있어서 그런지 고기 잡는 배의 불빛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배가 안 나갔나 봅니다. 내린천 휴게소에 들려서 내린천 왕돈가스 12,000원.